후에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계시는 분 안으로 입장할 수 있도록 우리 스태프분들 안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2부 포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밖에 계시는 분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이크 줍니까?
자, 우리 스태프분들 밖에 계시는 분들 안으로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0초 후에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30초 후에 2부 진행할 수 있도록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태프분들 뒤에 문 좀 닫아주시겠습니까? 자, 뒤에 서 계시는 분 의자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부 계속해서 사회를 맡은 최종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1부에 추대장 수여식이 있었는데 비행기 연착으로 늦게 도착하신 분이 계십니다. 경영고문의 김정영 고문님이신데 2부 강의에 앞서 먼저 추대장 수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분은 경영고문의 김정영님이십니다. 자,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수여는 이백재 회장님과 정남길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추대장 경영고문 김정영 귀하를 융합지식과 창조가치의 미래비전을 지향하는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경영고문으로 추대합니다. 2021년 3월 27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이백배, 이사장 정남길.
이어서 정남기 이사장님께서 축하 꽃송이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인증샷 한번 멋지게 찍어주시겠습니까? 자, 하나, 둘, 네, 찰칵. 자, 찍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인생 이모작 특강 시간으로 오늘 참석하신 모든